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8월 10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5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이전에 얘기했던 종목 중에 좋은 상승이 있었던 종목 말씀드릴게요. 블루엠텍입니다. 블루엠텍 요거 목요일날 또 상한가 만들고 마지막 거래일 금요일에도 20% 다시 한번 급등해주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래 위로 꼬리가 달린 거 보니까 장중에 많이 아래 위로 흔들었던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결국에는 20% 마무리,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그리고 저항 라인이 있던 17,200원, 17,300원 라인을 뚫고 올라갔다는 거 강한 상승 추세 만들고 있다. 조정 상장 이후에 조정만 받았지만 요 조정 받았을 때 횡보 구간 매물대를 뚫고 있는, 그리고 좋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굉장히 강해 보인다. 요런 바닥권 라인대 11,600원 요런 구간에서 매수했었으면 분명히 지금 좋은 수익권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지금 추가 매수하기에는 역시나 리스크가 있다는 거 꼭 생각하시면서 너무 많이 오른 종목 추격 매수하기보다는 이렇게 바닥권에서 시작할 수 있는 종목을 기다리면서 보는 게 훨씬 안정적이다. 이렇게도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메디톡스입니다. 메디톡스도 계속해서 조정 나올 때는 강하게 조정받았지만 월요일에 빠졌을 때 61선, 121선 볼린저 밴드 요 하단 구간 그리고 수평 지지 라인이 있는 구간까지 15만원대까지 빠지는 모습 보여줬지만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어느덧 벌써 19만원까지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올라가고 있다. 추가 상승했을 때 다시 한번 요 저항 라인 때 20만원대를 뚫을 수 있을 것인가, 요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장중에는 이렇게 20만원 한번 터치하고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좋은 모습 보였네요. 이렇게 거래량도 같이 실리고 최근 수급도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크게 추세를 돌리고 있다. 굉장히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성광벤드. 성광벤드도 요거 빠르게 회복하고 있다. 그리고 지지라인대가 12,300원대 있다라고 최근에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요 구간에서부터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하면서 결국에는 요 매물대까지 돌파하면서 올라오는 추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요런 것들도 추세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추가 상승 시에 17만 17,600원대 이런 구간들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렸을 때 아니면 주요 지지 라인대에서 매수하는 것은 저는 좋게 생각을 하지만 지금 위치 단기간 많이 저점 대비 올랐을 때 매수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드립니다. 보유자의 영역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베노티앤알입니다. 베노티앤알 일단 요 종목도 뭐 고점 대비하면 사실 계속해서 하락만 했고 조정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나서 지금 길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하면서 요런 박스권 라인을 저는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한번 박스권 최저점 라인까지 빠진 상태에서 요 구간 대략 3,000원대였는데 3,000원대 이탈하면서 심리를 한번 무너뜨리고 다시 올라오고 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요 구간이죠. 지금 이날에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한번 실렸던 모습 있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의 세력 매집, 바닥권에서 심리를 이탈 이후에 다시 한번 들어 올리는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니까 마지막 거래일 이렇게 약간 거래량이 나오지 않은 부분은 아쉽긴 하지만 요것도 결국에 힘의 응축 이후에 상승할 가능성, 이때 거래량을 보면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말씀드리고, 마지막 거래일은 6.9% 좋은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 5개 말씀드릴게요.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에이치브이엠입니다. 에이치브이엠은 제가 전 거래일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이렇게 하락한 이후에 횡보 그리고 돌파가 나올 때는 좋은 거래량, 상장했을 때 이후 가장 큰 거래량이 나왔다는 것, 당일을 제외하고, 그러고 나서 양봉 만들었고 지금 이틀 정도 조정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조정 구간에서는 역시나 상대적으로 적은 거래량으로서 빠지고 있다. 이런 모습들은 상승 조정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요거 다음 거래일에 바로 상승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나는 그래도 조금 더 빠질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요거 21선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분명히 안정적인 매매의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거래량상 흐름으로 봤을 때는 반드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확률로 보여진다. 이렇게 생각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니까 요런 21선 혹은 다음 거래일부터 요 한번 지지라인 때 13,300원대 맞았으니까 바로 올라갈 수 있는지도 한번 생각하시면서 분할 매수로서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 거래량과 장대 양봉, 음봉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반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생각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LG이노텍입니다. 이노텍도 제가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 급등할 때 좋은 거래량과 수급, 거래량은 뭐 약간의 명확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수급 흐름 자체가 굉장히 우상향의 방향성을 가지고 올라갔다가 과대낙폭 저점 지지 241선 월요일날 이탈하긴 했지만 빠르게 회복해줬고 다시 한번 5일선, 241선, 121선 위에서 캔들이 놀고 있다는 것. 요 23만 3천원대 저는 요 지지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요 가격대 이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면서 상승할 수 있는 요 흐름을 한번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23만원 깨지 않고 다음 거래일에 상승할 수 있는지 요 포인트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대바이오입니다. 현대바이오도 사실 요것도 주구장창 떨어졌죠. 그리고 요 종목 자체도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종목이고 저점 박스권 지지라인 때는 18,000원대 요 구간인데 18,000원대 최근에 살짝 이탈하면서 심리를 무너뜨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빠르게 지금 회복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 거의 바닥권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그렸던 모습 자체도 그리고 쌍바닥을 그리면서 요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추세 라인까지 최근에 돌파하는 포인트를 만들어냈다는 것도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다 생각하니까 요거 최근 올라가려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5일선 따라서 추가 상승이 있을 수 있는지 요 포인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제가 간혹 말씀드리는 종목이죠. 요 삼성전자도 사실 지금 증시가 급락할 때는 엄청 패닉에 빠지면서 마이너스 11%대까지 이렇게 급락하는 정말 한국 시가총액 중 가장 큰 종목이 이렇게 무너질 수 있나 이런 생각도 들었었는데 11% 하락 이후에 그래도 지금 회복을 하고 있다. 그리고 증시가 전체적으로 돌림이 나오려면 결국에는 요런 시가총액 1등인 종목, 2등인 종목 요런 큰 종목들이 움직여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삼성전자 결국에는 저는 망하지 않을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너무 내가 수익률 그러니까 한 번에 뭐 20%, 30% 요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이면 당연히 삼성전자 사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하지만 안정적인 수익, 결국에는 우상향을 할 수 있는 기업을 찾고 있다 생각하시면 삼성전자 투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요 최근에 괜찮은 실적에 대한 내용도 있었기 때문에 급락 이후에 그래도 회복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추가 상승했을 때 다시 한번 떨어졌던 요 갭을 메꾸면서 상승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런 것들 매크로 흐름과 역시나 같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HD 현대건설기계입니다. 이것도 최근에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종목, 고점 대비 조정받았고 바닥권 라인대에서 조정 상승, 조정 상승 거치면서 올라갔다가 한 번에 강한 상승 이후에 한 번에 강한 하락, 그리고 월요일 때도 역시나 급락이 한번 있었던 종목인데 역시나 조금 조금씩 회복하고 있고 지금 5일선 위로 캔들이 올라갔다는 점, 다시 한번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요 추세선 라인 위로 캔들이 살짝 올라갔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역시나 바닥권에서의 수급과 최근에 들어왔던 거래량의 흐름을 봤을 때 강하게 눌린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한번 요 흐름을 보고 있으니까 실적도 꽤나 괜찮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다음 거래일에 상승했을 때 이평선 라인 때 장기 이평선 61선, 241선, 121선이 거의 겹쳐져 있기 때문에 강한 저항 라인인데 요 저항만 한번 뚫어준다면 56,700원대 라인만 한번 뚫어준다면 다시 한번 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한번 요 저항 라인 때 흐름을 돌파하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